잠시 후 개회식이 진행될 예정이니 내빈분들과 회원 여러분들께서는
군수님, 허흥원 군수님을 소개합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정창수 군 의장님이 오셨습니다. 윤종호 양구군 체육회 회장님이 나오셨습니다. 큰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강원도 도의원 김왕균 님이 나오셨습니다. 다음은 신철호 광고 부의장 의장님이 나오셨습니다. 다음은 조돈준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김정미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김선묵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김기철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상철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조인묵 전 군수님 참석하셨습니다. 김동문 농협 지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권재홍 신협 이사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허남영 산림조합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개회선언 지금부터 제4회 평화컵 파크골프 대회를 선언합니다.
건강은 물론 모든 행복한 일에 앞장서야 하는 가장 기본적인 매체로서 이제 양구군은 이것 또한 산업화로 만들려고 합니다. 우리가 향후 계획된 파크골프장과 또 수도권과 전계신 분들을 보시게 해서 그분들로 하여금 지역 상경기를 활성화시키는 게 저희 행정의 주 목적입니다.
대박나는 행사가 됐으면 고맙겠습니다. 여러분 고맙고 사랑합니다.
세상살이가 좀 꿀꿀하다 할지라도 오늘을 잊고 즐깁시다. 오늘은 다시 오지 않고 내일을 위한 축복의 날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꼭 즐겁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양구의 파크골프는 우리 여러분들의 체육 복지를 넘어서 양구의 성장 동력, 미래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오늘은 그야말로 화합하고 하는 그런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화이팅!
화이팅!
선서 제4회 평화컵 파크골프 대회 참가한 응원 선수 일동을
경기를 종합하여 저 타수별로 1등부터 3등까지 적용합니다.
아커. 아, 네.
안종실님은 62타, 서종란님 61타, 함동현님 61타, 이옥수님 60타, 정계용님 60타입니다. 축하드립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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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등은 57타, 4등도 57타, 3등은 55타, 2등은 54타, 1등이 53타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2등은 바우클럽입니다. 죄송합니다. 비봉클럽 641점입니다. 축하드립니다. 3등은 양목클럽 648점입니다. 축하드립니다.